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올스타 파워 디펜스를 할 거예요.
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알고 싶다 하며 속죄의 길을 떠나기로 합니다. 사쿠라 또한
음. 저는 핸드폰으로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누워서 합니다. 좋아서 오늘은 무서운 걸 봐야겠다. 오! 풀 리더다. 오, 오, 오! 나왔다! 나왔다! 아니야. 안 돼. 붉은색. 안 돼. 안 돼. 붉은 도깨비 같은 거. 제발. 어, no. 어, no. 현재 지금 이 오성 있죠. 이거 뽑아도 딱히 좋은 것도. 오! 누구지? 이, 이, 봐봐요. 에스카노르 있죠. 아, 이거 붉은색. 아, 멜리오다스 영상도 봤는데 에스카노르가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점점 뽑은 캐릭터. 이거 뭐죠? 헐. 헐. 이거 오성. 저번에 나루토를 봤거든요. 거기서 얘가 나루토에서 계속 보면 캐리도 한번 빼봤는데 나, 나 역시 애니랑 게임은 다른데 저는 현재 오성이 육성 하나 뺄게요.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근데 일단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거랑 나쁘다고 생각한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좋다고 생각하는 건 프리저, 도플라밍고는 좀 그닥이고, 로제, 이거, 그 이거 뭐더라? 곤, 그리고 이치고. 일단은 여기 다섯 개는 좋고요. 이거 키리토 있죠? 이거는 데미지가 딱히 안 좋아요. 그리고 데스노트랑 퓨마 이건 좋고요. 아쉽게도 이게 데미지는 진짜 좋거든요. 근데 단일이에요. 관여관이. 그리고 그 다음은 이게 이, 이렇게 좋아요. 이렇게. 일단 이거 데미지 이백밖에 안 하고요. 이게 한 이것도 한 이백이었나 삼백이었나 그 정도 되고 탄지로 이백. 그리고 오이스 있죠. 오이스는 오이스는 무한 모드에서는 좀 쓸만한 캐릭터. 그리고 이거는 쓰면 안 돼요. 백이십, 오백, 백이십오밖에 안 돼요. 오성이. 오성. 그리고 추천하는 거는요, 미도리안 절대 쓰지 말고 이거 에스카노랑 이거 멜리오다스. 이게 데미지가 일 텐데 좋고요. 토가 히미코 맞아요. 토마 히미코랑 이거 그 뭐더라, 부루마 나오면 뽑으세요. 좀 좋아. 이건 딱히 안 뽑아도 돼요. 나오면 이거 이거 꼭 뽑으세요. 데미지 일 레벨에 사백, 사백이십 뭐 사백이십이 맞나? 그 정도 되고요. 베지터는 뭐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제일 좋은 게 이치고 데미지 삼천, 퓨마 데미지 만 이천. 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퓨마 말렙 아니에요. 퓨마 일 렙이구나. 퓨마가 진짜 좋은 게 만 이천 데미지. 사성 없애버려, 없애버려. 없애버려. 전 삼성은 현재 필요가 없어서 저는 다 지워. 이거 지워, 지워. 저는 이거 오성 만들어봤자 안 쓸 거니까 지우고, 저는 오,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말하지 않은 좋은 캐릭터가 꽤 있었네요. 이거 이누야샤랑 잠깐만요. 여러분은 못 봤겠지만 지금 진규의 그림 오 분이나 종, 아니 오 분이래. 오 분이래. 십 분이나 보고 왔습니다. 그, 예, 그 유튜브 보면 일 기에서 삼 기까지 보여주는 거 있죠. 그거 넘기면서 보고 왔습니다. 이거 그 이름이 그 리바이버 공작 이고요. 이거 이 두 개도 좀 좋은데 이게 진짜 좋아요. 이백 데미지입니다. 오! 머니가 생겼다. 오! 나루, 저 이거 솔직히 이, 지금 아까, 아까 뽑은 캐릭터 있죠? 어디, 어떤, 어디서 나온 캐릭터인지 진짜 궁금했거든요. 근데, 근데 나루토 그 만화에서 나온 거 처음 봤어요. 오늘은 게임을 한 판 때리려 했는데 지금 바, 아니 배터리. 배터리는 있네요. 지금 시간이 안 되는 걸로 기억하니까 일단은 캐릭터 말하면서 캐릭터 데미지 다 말하면서 할게요. 일단은 고는 업글 안 일 레벨 때 데미지 데미지 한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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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구백 데미, 피고, 데미지고요. 이치고는 삼, 이치고는 이천구백. 그리고 퓨마가 아까 말했듯이 만 이천, 그리고 골든 프리저가 팔백 몇. 그리고 그,
야, 피곤하지 않아? 오빠랑 쉬다 갈까?
그 뭐더라?
우리 같이.
맞아, 부루마. 부루마는 일 렙, 만렙 안 만들 때 한 팔백이었나? 그 칠백이었나? 그 정도 되는데 처음 할 때는 역시, 역시 흔한 남자. 아, 퓨마를 먼저 깔고 싶은데 지금 머니가 좋았어. 부루마를, 부루마 도, 천, 천, 천만, 천, 뭐더라? 천만 베리로 로 죽여야 돼. 천만 베리 줄 테니까 삼 년까지만 살고 죽어라. 선 넘었네. 죽이기! 데미지 꺼! 아니, 공격 모션 꺼. 렉 걸려. 실행 키고 점프. 근데 이거 쓰는 게 아니면 검은. 여러분, 십 분 끕니다, 저. 딱 십 분만 하겠습니다.
음, 꽤 의외로 좋은 기능들이 있네요. 음, 좋은 기능이 꽤 많네요.